하... 뒤질 것 같다.
야, 우리 집 화장실에서 그만 싸라고! 넌 집주인보다 화장실을 더 많이 쓰는 것 같아.
어? 아, 전혀 아무것도 안 싸, 아, 싸지 않았어.
그럼 뭐 했는데?
내가 말이야, 이번에 이누야샤 신작 나온 걸 봤는데 일 화에 우물 보고 딱 삘이 꽂혀가지고.
봤는데? 꽂혀서?
짠!
짠은 뭐가 짠이야, 이 미친놈아! 변기에 뭔 짓을 한 거야!
뼈먹는 우물로 바꾸었다.
아니, 뭐야 이게!
캄 다운! 이누야샤 신작 야샤히메가 나왔는데 전국시대 한번 갔다 오지 않을 수가 있나?
헐, 진짜 전국시대로 갈 수 있어? 나 셋쇼마루 볼 수 있는 거야?
그렇지 임마! 내가 맨날 말했잖아. 상상력은 뭐다?
최고의 그래픽카드다!
그렇지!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팔공급 상상력으로 완성된 이누야샤 세카이. 그 입구는 바로 이 변기 우물!
으, 못 참겠다. 전국시대 모험 이야기! 밤고양이!
응, 이 만화 이름 나토끼야! 게임 애니 영화 만화 재밌어. 동물리의 건전듀오 나토끼와 밤고양.
삼공팔공이 너가 맞을 빠따 개수냐?
저에게 시간과 예산을 조금 더 주신다면.
변명은 죄악이라는 걸 모르나? 생긴 건 그렇다 쳐도 왜 다 멈춰있냐고!
멍청아! 이게 내 상상력의 한계, 그리고 저 예산의 한계다.
아, 그래. 내가 너한테 뭘 바라겠냐.
아 근데 나는 옛날부터 궁금했던 게 셋쇼마루 어깨 이거 뭐야? 엄청 부드러운데?
어? 그러게. 한 번도 생각해본 적 없는데. 캐시미어인가? 응? 자기 신체 일부래! 꼬리 뭐 그런 거 같다는데?
꼬리를 어깨에 얹다니. 아 졸라 기묘하네. 어? 자켄도 있다! 갓켄, 킹켄, 크라켄, 다케다 신켄! 얘 나오면은 꿀잼 이백 퍼센트 보장이지. 길 가다 헛소리 한 번씩 해주고. 셋쇼마루님, 호도마루와 무슨 관계신가요?
안 때릴 수가 없다 정말. 너 집에서 혼자 연습하지?
멍청아! 이누야샤 성대모사는 더 잘함? 히! 놀고 있네. 허! 가영아!
칭찬해주면 끝이 없어요, 끝이!
아이고 우리 사모님까지? <laughs> 얼굴이, 얼굴이 이렇게.
근데 진짜 링이 셋쇼마루 와이프야?
야샤히메에서 현재까지 나온 정보론 뭐 거의 백 퍼센트지. 대단하다! 천하패도!
얘네 딸들이 야샤히메 주인공이라고 했나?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네. 한번 찾아봐야겠다.
이렇게 생김.
어디서 자꾸 소환하는 거야? 음... 토와? 얘는 옷도 그렇고 스타일이 엄청 보이시한 느낌이다.
근데 애니 보면 또 안 그래. 싸움을 졸라 잘하긴 하는데 그렇게 선머슴 캐릭터는 또 아니더라고. 게다가 제작진이 뭔가 보여주려고 자꾸 런닝샷 입힘.
오, 그럼 얘는? 그냥 겉으로 보면 뭔가 성격이 되게 차가운 느낌인데.
아, 세츠나. 네 말대로 걔는 좀 싸가지다.
싸가지 없는 세츠나? 건담에도 있는데.
건담. 근데 표현을 잘 못해서 그렇지 완전 싸가지는 아니라 인기 떡상 중임.
알고 보면 츤데레 같은 스타일인가 보네. 근데 주인공 총 세 명 아니야?
그 뭐야, 한 명은 이누야샤랑 가영이 딸인데. 오케이, 그럼 먼저 부모님들부터 뵈러 가자고.
뭐야, 나락 아니야? 얘 왜 인생 망한 것처럼 이러고 있어?
니값 잘하네.
무슨 만화책 보고 있었나 본데?
아이 새끼 결말 스포당했네. 셋쇼마루한테 찌발리는 거. 아유 마음 약한 새끼.
아니, 뭔 최종 보스가 이렇게 멘탈이 약해. 그러고 보니까 야샤힘의 보스는 누구야? 걔도 알고 보니 약한 거 아니야?
걱정 마라. 현재 나온 정보로 봤을 때 야샤힘의 보스 후보는 키린마루라는 애랑 아까 그 셋쇼마루거든? 얘네는 말이여, 나락 같은 흙수저 요괴는 비빌 수조차 없는 초금수저 건물주 요괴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할 것이다.
응? 그럼 주인공 삼 인방이 걔네를 어떻게 이겨?
뭐 조력자들 대충 나와서 도와주면 되겠지. 그 뭐야, 이번에 걔도 나오는데. 아 그 산고 동생 누구냐?
뭘까요?
아 코하쿠.
아, 코하쿠가 왜 나와?
아니 이분 코하쿠한테 돈 떼이셨나?
아, 이누야샤에서 걔만 나오면 노잼이었다고! 코하쿠 눈 동태 마냥 풀려갖고 저거로 딱 나오면 상고가 막 울어. 세뇌당하긴 했어도 내 동생이라고 막 울어. 그니까 이누야샤도 이제 아, 저거 철사로 한 대 툭 치면 뚝딱인데 또 죽일 순 없잖아? 그니까 안절부절 하다가 어? 어? 드디어 세뇌 풀리나? 했는데 또 나락 따라서 쫄래쫄래 가버리고 다음에 눈 풀려서 또 나와. 또 울어! 내가 코하쿠 때문에 채널 돌리기 한두 번이 아니야.
아, 이 정도로 코하쿠 욕을 하면은 전국 산고협회에서 고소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죠.
몰라! 어쨌든 난 코하쿠 싫어! 생긴 것도 비리비리 해가지고.
야, 코하쿠 이번엔 좀 잘생겨짐. 이거 봐봐.
오, 좀 늠름해지긴 했는데 그래도 별로야.
그렇대.